안녕하세요. phildotcom에서 준비한 세부 플러스 다바오 삼 박 오 일 골프투어 패키지를 소개합니다. 이번 일정은 인천, 부산, 청주 출발 항공편으로 편리하게 떠나실 수 있으며 세부와 다바오 두 도시의 매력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구성입니다. 첫째 날, 세부에 도착 후 시내 호텔에 체크인하시고 휴식을 취한 뒤 이튿날부터 본격적인 라운딩이 시작됩니다. 세부의 대표 명문 골프클럽에서 넓고 시원한 페어웨이, 그리고 환상적인 해안 풍경 속에서 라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셋째 날에는 국내선 항공으로 다바오로 이동하여 또 다른 라운드가 이어집니다. 다바오는 필리핀 남부의 숨은 보석 같은 도시로 청정 자연과 잘 관리된 챔피언십 코스가 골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남국의 따뜻한 바람과 함께 색다른 코스의 매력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날까지 총 칠십이 홀 이상의 라운드를 즐기실 수 있으며 일정 내내 전 일정 차량, 호텔 숙박, 조식, 그리고 전문 가이드 서비스가 포함되어 안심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. 세부와 다바오, 두 가지 색다른 골프의 매력. phildotcom 세부 플러스 다바오 삼 박 오 일 골프 투어 패키지와 함께라면 이번 겨울 잊지 못할 라운딩 추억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.